아우! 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비투비 타임 어, 새해 첫 콘서트 여러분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아, 자, 일단은 뭐 단체 인사부터.
그렇죠.
정식
조금만 조금만 뒤로 가서 할까요? 네.
어, 네, 현식, 어, 현식이 형. 네. 알겠어요, 형.
아 힘들어.
자,
아 죽겠네. 아 죽겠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넷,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창섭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에서 창섭이 형 옆에 있는 육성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어, 비투비 숙소에서 성재 옆방을 쓰고 있는 <laughs> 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태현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비투비 인호입니다. 어, 오늘 클래스 있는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갈매기야?
새우깡, 새우깡.
새우깡.
네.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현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에서 뜨거움을 맡고 있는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뜨거워. 아, 민혁이 때문에 더 뜨거운 것 같아, 지금.
어이 뜨거! 어이 어이 뜨거! 어이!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번 콘서트 첫 곡 이제 저희 이번 앨범 수록된 곡들로 열어봤는데 어떠세요?
아,
자, 이거 임작곡가 아니겠습니까?
아, 네.
아니,
제가 이 순간을 위해서 어, New Man을 작곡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콘서트 때 꼭 인트로로 하고 싶다고.
맞아요.
그런 느낌을 썼는데 아니 이게 멋있어요.
네.
근데 아, 너무 무서웠어 나 진짜로.
네. 저도요.
아니, 여기
나 여기 그걸 저렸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원래 천막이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은광이 옆에 있었는데 자꾸 제가 주머니 손 넣고 있었는데 자꾸 막 손, 손 빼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괜찮아 괜찮아 막 이렇게 했는데도 와 너무 떨, 떨더라고요.
네, 아.
은광이.
네, 그렇습니다.
무서워.
아무튼 우리 올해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신 멜로디를 위한 어, 이천십칠 년 첫 단독 콘서트 비투비 타임.
비투비 타임!
네, 이번 제목이 뭘까요?
비투비 타임!
모르겠지?
뭐 어떻게 알아요? 모르겠죠.
네, 이번에는 Born Identity라는 제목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연히. 아, 이건 거의 본 아이덴티티가 영화 이름 아닌가요?
그렇죠. 제가 좋아하는 영화예요.
옛날 영화인데. 예.
옛날 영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아무튼 아,
성재 씨 뭐 하는 거예요?
본 아이덴티티.
네, 자제하세요.
아, 예.
예, 본. 본 아이덴, 예, 본 아이덴티티 본 사람.
네, 본이요.
나.
아, 봤어요?
형제가 참 이런.
본 아이덴티티 본 아이. 본 아이덴티티 본 아이덴티티.
네, 그렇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제목은 바로 Born Identity인데요. 네, 그 뜻은 바로 이제 비투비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다는 네.
네네. 아, 그, 그러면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네?
그러면 난리가 날 것 같아.
왜요, 왜요?
그래, 도른, 도른자들 아닙니까, 비투비.
정체성이요? 아, 네, 뭐.
도른 자들이라뇨. 도른 자죠.
아, 뭐 그런
멋진 모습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